10월 30일 띠별 오늘의 운세. 오늘은 지혜와 변화의 운이 깃든 날입니다. 먼저 쥐띠, 좋은 소식이 찾아옵니다. 활짝 웃으십시오. 소띠, 금전운이 상승합니다. 계약이나 거래에 길운이 있습니다. 호랑이띠, 기회가 문을 두드립니다. 과감히 나서십시오. 토끼띠, 일이 순조롭게 풀립니다. 자신감을 가져도 좋습니다. 용띠, 노력의 결실이 눈앞에 있습니다. 뱀띠, 집중력이 빛납니다. 원하는 성과를 얻게 됩니다. 말띠, 인복이 강합니다. 좋은 만남이 행운을 가져옵니다. 양띠, 일도 사랑도 순조롭습니다. 평화로운 하루입니다. 원숭이띠, 금전운이 최고입니다. 수입이 늘거나 거래가 성사되는 하루입니다. 닭띠, 좋은 제안이 들어옵니다. 놓치지 마십시오. 개띠, 유쾌한 만남 속에 웃음이 넘칩니다. 돼지띠, 마음의 여유가 복을 불러옵니다. 내일을 위한 충전의 시간입니다.